귀엽다, 이 그림. 하동. 먹으로 이렇게 귀엽게 그릴 수가 있구나. 이거 되게 신비롭다. 섬소녀 이야기 이거 예쁘다.
말을 너무 잘 그리는데?
어.
어, 말이 너무 잘.
마, 말이 유니콘 같네.
어.
이, 이 아이도 눈이 되게 예쁘네. 아주 눈이 예쁜 아이예요. 오, 이거 너, 좋다. 이거 진짜 같다. 아이들과 추억. 음, 멋있다.
유화, 유화인가 보네.
이거 좀 특이하다, 그지? 눈이 진짜 눈 같아. 한국형 클림트 같은데, 이거는? 부유. 한국형 고갱 같은 느낌이고.
음, 그러네.
그지? 한국형, 한국 클림트.
어, 어,
<laughs> 한국 고갱. <laughs> 한국 느낌의, 그지?
음.
한국형 피카소네, 이거는. 이게 예술은 어떻게 하나로 통하는 듯한 느낌이야. 그지? 한국형 피카소인데, 이것도?
어, 그러네.
<laughs> 그지? 뭔가 느낌이 있어.
몽크다.
방금 몽크 같았고, 몽크. 황진이가 생각이 나는군요. 이게 진짜 한국 스타일이지. 코리안 스타일. 오.
위대한.
아, 이분이 이제 여기서부터 그, 그분이다.
음.
어. 변시지 상설 전시관이라고 보니까 이분의 이름이 변시지인가? 그렇지. 이분이 지금 메인인 거잖아. 뭔가 이중섭 느낌이 살짝 나면서 변시지님이 어느 날 어, 여기가 메인, 메인이네.
네, 어, 어, 어. 어.
메인전. 변시지님이 엄청 큰 거. 근데 진짜 제주도 파도 느낌을 너무 잘 살렸네. 이것은 변시지님의 태풍. 태풍이라고요. 이분이 메인이다. 기획자. 변시지님. 어, 진짜 태풍이 막 약간 고흐 느낌 난다, 이 그림은. 고흐 그림. 이중섭 느낌이 살짝 있어. 무제. 제목이 없다면 낚시하시는 분으로 낚시. 이것도 무제.
뭔가 따뜻한 느낌이 있어. 제목은 외로운 시간이에요. 외로운 시간. 까마귀 때문에 이중섭 같은 것 같아. 이분의 서재인가 보지? 화실을 그대로 재현한 공간이라고 해요. 화실에, 화실에 이렇게 항아리를 뒤집어 놓으셨었나 봐. 항아리에도 그림을 그렸어. 어, 근데 되게 한국적인 이런, 이런 서랍장이랑 흔들의자. <laughs> 그게 되게 잘 어울린다. 한국적인 장독대랑 흔들의자 잘 어울리네. 이거는 변시지 화가가 사용하던 화실을 재현한 공간이라고 해요. 단정하고 검소한 생활을 보여주네요, 진짜. 그림 외에는 어떠한 장식이나 꾸밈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근데 딱 티비 위에 못난이 삼형제만 자녀들을 상징했다고. 못난이 삼형제 옛날에 우리 집에도 있었는데. 딱 그림만 인테리어 하셨구나, 진짜. 이렇게. 낚시? 어, 아까 무제에도 내가 낚시라고. 낚시 투.
그 똑같은 표현을.
풍파가 이런 게 있고, 저거는 태풍이고. 음흠. 귀로. 귀로라는 제목이. 귀로. 해촌. 이게 지금 벽지랑 노란색 때문에 약간 고흐 느낌이 난다. 파란 벽지하고 노란 액자. 더불어? 음. 이거는 되게 따뜻한 느낌. 엄청 그림이 크다. 기다림. 누굴 기다리는 걸까? 가족? 그림은 폭풍. 진짜 큰 그림이었네.
음, 진짜 그림 많네.
진짜 그래. 근데 다 진짜 노란빛의 태양빛. 정방폭포. 정방폭포 가봤는데.
아, 정말
여기 제주에 있어.
어,
여기 이, 이 근처.
가본 것 같아, 이제.
어, 정방폭포 가봤어. 서귀포의 풍경. 제주의 화가구나. 진짜 서귀포. 자화상이네. 본인이 그림 그리고 계시네. 근데 말이 옆에 있어. 제주도 풍경. 한라산. 이거는 한라산. 봄날의 한라산. 다 그림에 자기를 다 넣었어. 그지?
아, 이거 본인이야?
본인인 것 같아, 다. 아까도 저, 저기 그림 그리고 있었잖아.
어, 어.
네, 변시지라는, 이름이 시지라는 이름이 되게 독특해.
그래, 그 옛날에.
변시지라는 분이고, 이십육 년생이고, 오사카 미술학교, 제주대 미술교육과 전임교수셨고, 음, 이 미술관 자체가 되게 건물이 예뻐. 그치? 해녀예요, 해녀. 이 건물 자체가 되게 예쁜 것 같아.
안 봤어. 이쪽 안 봤어.
어, 이게 예쁜데요?
거긴 본대고. 여기는 또 분위기가
어, 그래? 음. 친구란 말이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 나이가 비슷하거나 아래인 사람, 관계하는 주변의 친한 인물을 말한다. 친구란 존재를 통해 마음이 단단해지고 위안을 얻으니 만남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사건이다. 어디 친구랑 같이 이걸 보니까 또 새롭네?
그러니까 친구랑 음,
어, 너랑 제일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서 가장 첫 번째 친구 아니니?
그치, 맞아.
우리 초등학교 때 친구니까 첫 번째 친구랑 친구를 소개합니다. 이 전을 보니까 좋군요.
왕의 아들. 여기서 왕의 아들은 어디 있을까? 인생은 어디로 가는가? 우리 친척 이름이 홍수인데 김홍수님께서.
아, 그래, 있다.
알지? 우리 잘생긴 친척 알지? 상, 승리자, 독서하는 소녀, 여인. <laughs> 귀여워. 제주인 해녀와 오토바이. 이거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 미술관에서 제일 귀여운 작품을 발견했다. 해녀 할머니들.
음. 와,
사랑의 요병? 요병?
이렇게 계속 이렇게 깎아주는 거 신기하다.
반짝반짝. 어휴, 너무 예쁜데?
맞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어, 반짝, 돌이 반짝여요. 반짝이는 돌이 그건가 봐. 너무 예쁘다. 따스한 겨울날. 눈으로 만든 것 같잖아, 반짝이니까. 그치? 다리도 너무 귀엽다. 이거 되게 귀엽다, 그치? 아, 이 공간이 그 변시지 사, 화, 그분의 또 거실을 해놓은 건가? 그분의 거기
그래서 자기의 예술을 찾지 못하는 화가는 모든 것을 버리기로 작정합니다.
변시지님.
자기 떨라고 떨어져도 뭔가 해보겠다고 뭐 잠수를 해보겠다고 해서
어. 아, 이분이 변시지 화, 아,
이분인가 보다.
엉 떠보는데 그림은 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매일 술이나 마시면서 고민을 많이 했죠. 그러다가 이제 때로는 그 국제봉에 어, 자살 바위터가 있어요.
그림에 있는 분 느낌 비슷하다. 그치? <laughs> 머리. 약간 헝클어진 머리.
거기까지 가보기도 하고.
벼랑 끝. 그 위에 서서 그는 이제껏 그려온 자신의 그림을 온전히 버립니다. 색깔도 형태도 사라진 백지의 캔버스. 그 위에 그는 다시 그림을 시작합니다.
이 년 동안의 방황, 그 끝에서 그는 드디어 새로운 빛을 발견합니다. 변시지의 제주화. 제주도는 그의 붓끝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습니다. 땅도 하늘도 색깔은 모두 황토빛으로 변하고 형태는 끝없이 단순해집니다.
육지나 일본하고 다르거든, 그 빛이. 근데 왜 다른가 보면은 나는 일본이나 서울에서 보는 태양이 제주에서는 가까이 느껴지거든. 그 가까이 느껴지고 그 빛이 강렬하게 이제 그 비치더라고. 비치다 보면은 그 하얀 것도 하얗다 못해도 누렇게 보여. 이렇게 그려도 그리면 안 되고 저렇게 그려도 안 되고 뭔가 어?
그래서 다 노란색이구나.
뭐 어, 교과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빛을 봤단 말이야.
빛 채색이었네.
그러니까 이제 그 수많은 아름다운 색을 다 버리고 그게 검정색으로 그냥 선 하나 붙이고 마는.
황토색이. 그치?
바람 속에서 하늘과 바다와 사람은 한 덩어리가 됩니다. 그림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는 마치 폭풍 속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늘 보던 까마귀는 새가 아니고 나무는 그저 나무가 아닙니다. 그림 한 조각 속엔 화가의 마음이 담겼습니다. 그림 속에는 언제나 화가가 서 있습니다.
맞지? 하얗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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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누군가를 기다리고 무엇인가를 그리워하면서 세상을 응시하는 모습으로.
음.
그런 그 소박한 인물상이 나온 건 바로 변시지란 말이죠. 근데 그럼으로 해서 그 보는 사람들은 그 작품을 보는 느낌이 에, 일반적인 그림을 보는 느낌하고는 한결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이중, 삼중의 느낌을 아울러 받게 된다든가, 이게 뭐 변시 선생의 특징입니다.
팔십 년대에 접어들어서야 그는 유럽 나들이를 합니다.
음. 콜로세움.
하지만 팔십이 년, 한 달간의 여행에서 담아온 유럽의 풍광도 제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공간은 달라도 인간의 삶과 아름다움의 본질은 같기 때문입니다.
이분만의 그림 스타일이 딱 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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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딜 그려도. 그러니까 이-
제주도만을 그린 화가 변시지. 하지만 그의 그림은 외국의 예술 감상 인터넷 사이트나 미술교육 사이트에 이름을 올린 몇 안 되는 한국 화가 중 한 명입니다.
되게 유명하시구나.
피카소와 모딜리아니를 소개하는 바로 그 자리.
그러게.
그 대가들 사이에 변시지는 한국의 화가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국 땅의 그들도 변시지의 그림 속에 담긴 존재의 외로움을 함께 느낀 모양입니다.
변시지 화백에서는 바로 그러한 전통회화, 즉 문인화 세계가 보여주는 선비적인 세계, 그와 동시에 인간과 우주, 자연의 어떤 합일적인 그 세계, 이런 것들을 아주 압축적으로 명징하게 꺼내고 있기 때문에 에, 단순히 제주 풍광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익숙하게 보았었던 도상에 상당히 이렇게 친숙하게 끌리는 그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곧바로 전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되게 매우 동양적이고 한국적인 어떤 모티브로 다가옴과 동시에.
음, 이것도 귀엽다.
요즘도 변시지의 그림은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이분의, 이분의 거실이었나 봐. 응. 이 그, 그림도 너무 귀엽다, 이거는. 삽화 같다.
그는 아직도 무엇인가를 찾고 있습니다.
관장실이래. 어, 여기 관장실 체험한 거야.
그 많은 색깔을 모두 버린 뒤에 새로이 보여주어야 할 아름다운 모습. 무수한 형태를 없애버린 뒤에 그려야 할 또 다른 형상.
가자.
사라진 것들 사이에서 태어나는
미술관 자체가 되게 예쁘다.
그 사라진 그림은
그치? 동그란 모양이 되게 예뻐. 응. 미술관 자체가 예술품이네. 예쁘다.